저 화장실 좀요.
자, 라이트 켜봐. 왜 다시 들어와 너 여기? 라이트 켜봐. 유형 구까지 했나 우리가?
네.
유형 정리를?
야, 국가는 했다는데? 아, 국까지 했어?
접선의 길이 했잖아.
네, 당연하죠.
응. 접선의 방정식으로 갑니다.
어, 드디어 바로 보이네. 아. 아, 이거 너무 가까운데? 저희, 저희.
그래서 냄새 나냐?
아니, 아니, 너무 가까워요. 부담, 아니, 부담스러워요.
왜 가까우면 냄새 나? 도망가는 거야 지금? <laughs> 자, 접선의 방정식으로 가겠어요. 접선의 방정식은 기본 개념이 D는 R이야.
그, 쌤, 에어컨 너무 추워요.
참 이게 가지가지 진짜 요구하는 게.
아니, 너무 추워요. 반말.
수업 언제 할 거야 우리?
아, 너무 추워요.
유니콘 어디 갔어? 유니콘 누가 가져갔어?
뭐죠? 발 날려서 도망갔나 보죠.
진짜 가지가지 대답도 가지가지 하고 진짜 이것들.
아, 싱거.
리모컨 어디로 갔냐? 야, 분명 좀 전에 켰는데?
아, 여기 너무 추워요. 여기 에어컨 직방이야.
야, 좀 전에 내가 켰어 아까.
언제요? 책 더미에 깔려있겠죠. 아, 헐, 휴지가 되네요. 아, 선생님 여기 영상 켜놓으셨어요?
응. 리모컨 어디 있지?
아, 너무 춥네요? 여기 개 추워. 아, 이거 단추 채워야 되는 거야? 안 됐어? 어. 아, 아니, 앉았을 때 배가 너무 아파, 이러면. 개, 꽉.
자, 접선의 방정식 첫 번째 접선의 방정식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얘들아. 그 세 가지 유형별로 풀 줄 알아야 돼요. 첫 번째는 원 위의 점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방. 다시 말해 원이 이렇게 있으면 원 위의 점 하나를 잡을 수 있어 없어? 엑스 원, 와이 원을. 여기 뭐가 있을까? 중심이 있을 텐데 여기에서 접선을 그렸을 때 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자는 게 목적이야. 얘는 뭐를 이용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풀 거냐면 중심을 A좌표라고 놓고 접점을 B좌표라고 놓으면 첫 번째는 A, B라는 놈과 L이 수직을 만족할 수밖에 없어. 무조건. 이건 이해가 가니? 그리고 두 번째는 L이 누굴 지날 수밖에 없다? B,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날 수밖에 없는 거야. 이 두 가지 사실로 풀면 무조건 다 풀려. 예를 들어 한 문제 만들어 볼게.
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이십오라는 게 있고 요 원위의 점 마이너스 이, 어, 이가 있다고 쳐보자. 이놈에서의 접방을 구하래. 오케이? 그러니까 반드시 원 위의 점이다라는 걸 여러분들 인지를 해야 되는 거야. 원 위의 점이 아니라 세 번째 가면 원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이 또 있단 말이야. 그 두 개가 헷갈릴 수 있어. 원 위의 점이냐 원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이냐는 완벽하게 다른 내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원 위의 점이라는 걸 명확하게 인식해야 되고, 자, 그림을 그려볼게. 중심이 얼마야 얘들아? 일, 마이너스 이야, 그지? 이, 이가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마이너스 이, 이. 당연히 이쪽에 있는 건데 신경 쓰지 마, 그냥. 어차피 개념은 똑같으니까 위치에 상관없이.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잖아. 이해되죠? 그럼 중심을 A라고 두고 접점을 B라고 둔다면 구하고자 하는 건 L인 건데, 첫 번째 에이비와 L이 수직이라는 걸 이용하여 에이비의 두 점의 좌표, 중심과 원위의 점, 즉 접점인 거지 얘가. 에이비의 기울기를 알면 수직관계로부터 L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어. 그럼 에이비의 기울기 얼마야? 에이비 기울기 얼마야? 빼기 삼분의 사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X 빼고 Y 빼면 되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L의 기울기는 얼마야? 윤아야?
기울기요?
어. 둘이 수직이야.
아, 그거예요. 아니, 지금 계산하고 있었어요.
아니 빼기 삼.
사분의 삼이요.
어, 삼. 어.
아, 설마 제가 이걸 모르겠어요? 그래도 노베이스도 이 정도는 아니에요.
어, 알았어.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이야, 그지?
네.
<laughs> 준영이가 저렇게 해맑게 웃는 거 처음 봐, 지금. <laughs> 당황스럽지, 그지, 준영아?
아니, 머릿속으로, 머릿속으로 계산을 해야 하잖아요, 일단.
유나가 대화하는 걸 보니. 두 번째, L이 누굴 지나? B를 지나지. 그러면 기울기 알고 한 점 알면 L이라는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사분의 삼이고 한 점 빼기 이, 이를 지나니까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가 된다를 정리하면 그게 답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는 가니?
Yeah.
이해됐어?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추가적으로 좀 암기가 필요한 공식이 있어. 얘는 중심이 영, 영인 경우가 아니야. 반드시 중심이 영, 영인 경우야. 요놈과 위의 점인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방 공식은 x 곱하기 엑스 원 더하기 y 곱하기 와이 원은 r제곱이다라는 공식은 알아두면 좋겠지. 얘 유도 방법이 요 두 가지 사실을 이용해서 유도한 거야. 그냥 그 유도 과정 생략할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근데 R만 알면 못 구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아, 자, 예를 들은 거 잘 봐. 어. 성격이 참 급해, 그지? <laughs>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오가 있는데 요 위에 점 삼 빼기 사에서의 접방을 구하라고 한다면 우린 그냥 x제곱이라는 건 x 곱하기 x라고 생각했을 때 x 하나에다가 삼을 대입하면 되는 거야. 삼 엑스 빼기 사 대입하면 빼기 사 와이는 이십오가 접방이라는 사실이야. 그럼 얘도 저렇게 풀면 돼. 그냥 똑같이 영, 영과 삼, 빼기 사를 가지고 풀면 답이 똑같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얘는 중심 영, 영일 때는 외워서 풀 수 있으니 좀 어려운 건 아니잖아. 그지? 모양이 x제곱이 x 곱하기 x, y제곱이 y 곱하기 y라고 놨을 때 x, y 자리에 엑스 원 집어넣고 와이 원 집어넣은 모양이다라는 뜻인 거야. 지금 이해됐어 그러면? 질문을 너무 성급하게 했지? 어. 일단 일 번 케이스야. 정리해 빨리.
이게 일 번이라고요?
접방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거야.
아.
아, 이걸 대가리에다 넣어야 해요?
아니, 아.
하, 속상하네 속상해 이거 진짜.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게? 아, 근데 한 개 더 남았는데요?
너희들 그렇게 막 그 막 선생님 놀리니까 재미있니?
아니, 음, 놀리는 게 아니고 그냥 좀 진지하게 말하고 있었어요, 저도.
어, 그렇지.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라서 더 선생님이 더 빡치는 거야. <laughs> 진지한 거 같아서 더 빡치네 막 이러면서. 다 적었슈?
네.
사진 다 찍은 거야?
네.
준영이 정리하고 있는데. 준영이 빨리 정리해.
예.
너희도 정리해 빨리. 사진 찍은 걸로. 어차피 준영이 정리하고 있잖아.
저 집 가서 할 거예요.
정리했어요.
다 했다는데요, 벌써?
정리했대요.
이걸 다 적었다고?
당황스럽다. 이거 벌써 다 정리했다고 준영아?
아니요, 그 부분, 그 부분은 아니까 그 암기해야 되는 부분 남았는데요.
근데
아, 이건 알고 있어서.
네.
공삼일로 시작하는 거 그거 안 보는 이상한 거죠? 쌤?
응? 뭐라고? 공삼일로 시작한 거 안 봐도 되냐고?
네.
어, 그렇게, 그렇게 적은 게 맞아? 모르지. 중년 전할 수도 있잖아.
아, 일 번은 한 개밖에 없다는 사실 안 적어줬다. 원위에서 그런 접선은 오직 한 개밖에 안 나오지, 얘들아.
왜요?
원위의 점에서 그었으니까.
아, 두 근데 여러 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점에서 접선 하나밖에 안 나오지.
아니, 아, 아, 접선이니까.
아, 그 말, 아니, 그 말인지 몰랐어.
어, 접선. 어, 접선이 하나밖에 안 나와.
아, 이해 갔어요.
근데 얘는 몇 개 나올까? 무조건 두 개 나와. 왜? 원이 있는데 기울기가 정해지면 위에서 접할 수도 있고 아래에서 접할 수도 있어, 없어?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가죠?
네.
자, 예를 들어서 얘는 무조건 D는 R로 풀 거야. 뭐로 푼다고? 뭐로 풀라고?
네.
D는 R로 풀어라. 당연히 공식도 있는데 그 공식은 중심이 마찬가지로 영 콤마 영일 때밖에 쓸 수가 없어. 중심이 영 콤마 영이 아닌 경우에 공식도 있어. 근데 공식이 너무 지저분해. 너무 복잡해서 너희들이 제대로 외워서 푸는 꼴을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알려줘봐야 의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원리만 이해해라. 그냥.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 많이 걸리는 건 아니니까 D는 R만 기억하라고. 얘는 지금 넌 생각을 하고 지금 듣고 있는 거 맞지? 약간.
야, 이름이 줄이고래.
아, 네, 듣고 있어요.
줄이고.
아,
뭐라고?
봐봐요.
자, 갈게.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 접선의 기울기가 일인 접방을 구해보래. 간단한 거부터 해볼게. 자, 그럼 접기가 일이니까 우리는 D는 R을 이용하는데 뭐를 가정할 거냐면 y는 엠엑스 더하기 k라고 가정하고 문제를 풀 거야. 기울기가 주어지면 기울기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 접선의 방정식 L을 y는 x 더하기 k라고 가정할 수 있어 없어 얘들아? 이거 이해가지? 기울기가 일이니까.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라고 가정을 해. 그럼 우리는 이 새끼가 중심, 요놈 봐봐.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d가 누구와 같은 거야? R과 같다를 항상 만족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가지? 듣고 있는 건가, 지혜?
네.
어. 자, 그러면 중심은 영 콤마 영이지. 직선은 x 빼기 y 더하기 k는 제로가 돼야 한대. 그럼 중심 영 콤마 영과 직선 사이 거리를 계산해보자, 얘들아. 분모는 얼마가 되니? 루트 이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빵빵 집어넣으면 절대값 k가 남아, 안 남아? 그놈아가 반지름 r이 얼마야? 이라는 걸 아니까 얘가 이와 같다를 만족하는 k값을 찾으면 돼. 그럼 k는 얼마가 만들어져? 풀마 이 루트 이가 만들어져.
저 근데 이거 앞에서 하지 않았어요?
어?
푼 거 같은데, 저 이거 문제?
안 풀었는데요?
안 풀었네.
아, 안 풀어도 되겠네.
접방 내용 정리를 안 했는데 어떻게 풀지? 뭐 풀 수도 있겠지.
아, 공도면의 길이잖아, 그거.
아니, 아니, 몰라.
진짜 발감이 너무 싫어졌어.
자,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일의 제곱은 사. 접기가 이인 접방을 또 찾아보는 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이엑스 더하기 k라고 가정할 수 있어, 없어, 얘들아?
별다줄이죠, 별다줄. 별다줄. 아니, 접기가 뭔지 몰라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의 기울기, 접기.
네. 아니, 별다줄이라고, 별다줄. 아니, 별다줄이에요, 별다줄.
아, 이게 어떻게 별다줄이야? y는 이엑스 더하기 k라고 가정할 수 있지. 중심이 얼마야? 일 콤마 일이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반지름 r은 이지. 직선은 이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k는 제로가 돼야 한대. 중심과 직선과의 거리. 분모 루트 오가 되는 거 맞니, 얘들아? 절대값 일 집어넣으면 이, 일 집어넣으면 빼기 일 더하기 k가 남겠지? 그놈이 반지름 이와 같다. 그럼 k 플러스 일의 절대값이 누구랑 같다? 이 루트 오와 같은 거니까 k 플러스 일이 풀마 이 루트 오와 같고 k 값은 빼기 일 풀마 이 루트 오가 두 개의 값이 되는 거야. 여기 집어넣으면 되냐. 얘가 D는 R만 기억해라. 접선이 몇 개 나온다고? 두 개가 나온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야 돼. 그럼 자, 이제 기출문제 풀다 보면 둘 다 필요한 게 아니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때가 나와. 그럼 그때는 어떻게 결정해?
두 개가 나오네. 아, 저기 풀마니까.
두 개가 나왔는데 문제를 푸는데 어, 원이 정해져 있고 위에 있는 접선이 필요해, 우리에게는.
아.
이거는 실제적으로 그림을 그려보면 밑에 건 안 되는 거야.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데 있어서. 얘를 버리고 얘만 선택해야 돼. 그럼 내가 구한 것 중에 누가 위에 건지 아래 건지는 어떻게 알아? K가 더 크면 위에 거지 뭐.
네.
K가 더 크면 위로 갈 거 아니야. Y 절편이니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더 작으면 밑으로 가 안 가? 그렇게 판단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가지? 정리해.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접선의 기울기가 m으로 주어진 경우라고 해야지 정확하게.
아, 근데 이거 앞에서 풀었는데?
누구랑 한 거야?
아니, 나 학교에서 푼 건가? 학교에서 푼 건가?
학교에서 원방 나갔다며.
네.
학교에서 해줬나 보지 그러면.
야, 나 바른길 고등학교. 나 바른길 고등학교.
선생님. 학교 이름이 구리고예요.
하나밖에 없는데.
구리시에 있는 구리고. 아, 약간 그랬다. 구리고라고 하니까 그치? 어.
그리고? 그럼 부를 때 구리고 구리고 이래요?
그렇게 부르지 않을까?
아, 진짜 싫겠다.
어, 옆에 학교들이 놀리겠네. 어, 구리고, 아유, 구리고 그러면서, 그치?
어려워요?
아니야, 쉬워서 그거 한 건데.
구리라는 지역이 있어요?
어, 구리시가, 구리시가 있잖아.
구리시. 어.
지역명 딴 학교 중에 웃긴 학교 되게 많아.
너무 뒤늦게.
이거 왜 이렇게 늦게 웃냐, 쟤는. 다 웃고 나서. 얘 꼭 집에 가서 이불 뒤집어 쓰고 지 혼자 깔깔대면서 웃을래야, 그지? 오늘 또 집에 가서 이불 덮고 나서 꾸리고 그러면서 웃을래, 얘처럼.
아, 그렇게 아예 웃기네.
원 밖의 점 엑스 원, 와이 원에서 그은 접, 접방을 또 풀 거야. 원이 있으면 원 밖의 점이 하나 있는 거야, 이렇게 P가. 여기서 그은 접선 몇 개? 두 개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없어? 얘도 두 개가 나오는 거고, 우리는 이 점이 주어졌으니 그 점, 접방은 얘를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어요, 얘들아. 저 밖에 점에서 그었으니 그 직선은 이 점을 반드시 지나야 돼, 안 지나야 돼? 지나야 되니까 우리 L이라는 걸 y는 기울기 m을 몰라요. x 빼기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이라고 가정하고 우리는 d는 r을 또 이용해서 풀 거야. 이것만 기억하면 돼. 자, 그런데 이게 조금
아니, 왜 D가 R이에요?
접하니까. 접하면 무조건 d는 r이라니까, 접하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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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이, 아, 네.
접선은 무조건 d는 r이야, 그지? 어, 서로 다른 두 점일 때, 만나지 않을 때 그걸 제외하고는 d는 r에서 접하잖아, 그지? 저 만족할 때. 자, 그러면 얘가 교과서는 이렇게 설명이 안 되어 있고 접점의 좌표를 미지수로 잡고 일 번의 방법으로 풀어. 그게 완벽한 풀이야. 얘는 완벽한 풀이는 아니야. 근데 그 완벽한 풀이가 풀이가 좀 계산이 번거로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풀 거야. 단지 조심만 해주면 돼. 그거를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좀 설명해 줄게. 예를 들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가 있고 이십오라고 놓을까? <clears throat> 밖의 점 이십오라고 굳이 쓸 필요가 없겠다. 사 밖의 점 이 오에서 그은 접방을 풀래. 자, 그럼 이 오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기울기를 알아 몰라? 모르고 x 빼기 오 플러스 오라고 가정할 수 있는 거 여기까지 이해 가니요, 여러분?
네.
여기까지 이해 안 돼?
아, 돼요.
되시죠? 어.
네.
그럼 중심이 얼마야? 영 영이고 r은 얼마야? 이고 일반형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 것도 보여 안 보여? 여기까지 돼? 이해되셨죠? 자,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계산을 하면 루트 샬라쿵에 m제곱 플러스 일이 남고 빵빵을 쳐박으면 빼기 이 엠 플러스 오의 절대값이 반지름 이와 같다. 이렇게 만족이 돼 안 돼? 여기까지 가니? 돼 안 돼? 자, 곱해서 양변 제곱 때릴 거야. 얘 제곱 때리면 사 엠 제곱 빼기 이십 엠 플러스 이십오가 되고 얘는 제곱 때리면 사 엠 제곱 플러스 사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누가 사라짐 얘들아? 사 엠 제곱이 사라져. 그럼 m의 값이 몇 개밖에 안 나와? 몇 개밖에 안 나와 얘들아? 한 개밖에 안 나와. 접선이 몇 개여야 되는데?
두 개.
또 존다. 수업만 시작하면 졸아.
네?
졸리지?
네.
아, 진짜. 제 졸릴 때 말하는 말투, 말, 약간 목소리 톤은 진짜 대박이야, 진짜. 나. 준영아!
네.
어, 그래, 그렇게 대답해.
네.
왜 하나밖에 안 나왔을까, 얘들아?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신역은 왜 이렇게 좋아해요?
지금 준영이가 얘기만 하면.
그,
봐봐. 이렇게 원이 있는데, 중심이 여기 있잖아? 근데 반지름이 얼마야, 얘들아? 이란 말이야. 여기 영 콤마 영이고. 근데 이 콤마 오라는 점이 어디 있냐면, 이 새끼하고 정확하게 수직이 되는 원 위에 있어, 이렇게. 보여?
왜요? 아, 그러네.
그지? 무슨 말인지 제가? 이해돼? 그럼 저 이 콤마 오라는 점에서 그 접선은 이쪽으로도 하나 그려져, 안 그려져? 그려지고 이쪽으로도 하나 그려지겠지. 분명히 두 개가 생겨, 안 생겨?
생각.
생기는데 왜 하나밖에 안 나올까? 이 새끼는 기울기가 없어. 근데 우리는 뭐를 이미 가정했어, 지금? 기울기를 A라고 가정을 했잖아. 그치? 그럼 얘는 뭐가 만들어지지 않아, 이 경우는.
오케이, 너무.
X equal P의 꼴은 어, 생성이 안 돼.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럼 저 경우는 그림을 그려서 찾아야 되는 거야. 저 빨간색 빼고 찾아야 되는 거야, 무조건 다. 그럼 무조건 저 빵이 두 개가 만들어져야 되니까 하나가 나왔다면 나머지 하나는 무조건 이꼴하지. 그래서 이 x좌표만 기억하면 돼. x equal 이도 다.
예.
그냥 서술형 저렇게 풀어도 돼요?
어, 상관없어. 논리적으로 전혀 문제되는 게 없어서 학교 선생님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야. 이게 훨씬 더 실전에 가까워. 원밖에서 그은 접선을 교과서대로 풀면 풀이가 너무 길어져. 너무 비효율적이야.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알겠죠? 이게 훨씬 더 간단해. 이게 훨씬 더 개념적으로 더 연결고리가 더 잘 돼.
아니, 그러니까 하, 아니, 쌤, 하나만 나오는 게 맞다고요?
무조건 어떻게 지금 수업을 듣고 하나밖에 나와?
아니, 아니, 이해가 안 갔어요, 지금.
두 개가 나와야 된다고.
아니, 그니까요. 아, 그게 저거랑 있어야 된다고요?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하나밖에 안 나왔으니 나머지 하나는 요꼬라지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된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어.
네.
이해가? 정리해봐 또. 땅 떨어졌다. 뒤에.
그래요? 근데 y는 뭐식이 나오는 거 없어요?
어, 지금 할 거야. 예제 하나 바꿀 거야. 찍었니?
네.
지워도 돼? 자, 다른 문제 하나 또 낼 건데, 다른 문제는 어떤 경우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사, 밖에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삼에서 푸는 접선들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라고 돼 있어. 질문을 잘 들어야 돼. 요 밖에서 그은 접선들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라고 돼 있는 거야. 이해가니? 이해된 거야? 질문의 의도가?
음, 네.
뭔 말인지 이해는 가? 유나 똑바로 안 찍고. 얘 중심이 얼마? 일 빼기 일이고 반지름은 얼마? 이고 이 점을 지나는 접선애를 y는 mx 플러스 일 플러스 삼이라고 가정할 수 있어 없어? 여기까지 이해 가니? 되셨죠? 자, 그러면 일 빼기 일 구하고 일반형으로 바꾸면 mx 빼기 y 플러스 m 플러스 삼은 제로. 거리 d를 구해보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일 집어넣으면 m 플러스 일 플러스 m 플러스 삼의 절대값이 이가 돼야 돼. 곱해서 양변 제곱하면 어, 이를 약분시키는 게 빠르겠다, 그지? 이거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에 m 플러스 이의 절대값이 일이 남겠지. 이 약분하면. 맞죠? 그리고 나서 곱해서 양변 제곱 때리면 m 플러스 이의 제곱이 어?
야, 골라도 어떻게 이렇게 골랐어? 얘도 안 나오는 경우를 골랐네. 미안해. 얘 빼기 이로 바꿀게. 정정합니다. 음, 잘못 넣었어, 계산을. 그러면 이 엠 플러스 삼이 될 거고, 여기에 이 엠 플러스 삼이 돼서 정정할게요. 맞게 풀었나? 바꿔지다. 오케이. 정리할게. 삼 엠 플러스 사 전체 제곱이 사 곱하기 엠제곱 플러스 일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여기까지 가죠. 정리합니다. 구 엠 제곱 그럼 오 엠 제곱이 남죠? 플러스 이십사 엠 플러스 십육 플러스 십이가 된다고요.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에, 뭐 하는 거예요? 구 엠 제곱에서 사 엠 빼면 M, 그냥 엠 제곱인데.
구 엠 제곱에서 사 엠 제곱을 빼면 오 엠 제곱이지.
아, 그래?
얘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않니? 삼, 사? 안 나와. 안 될 거야 인수분해. 그지? 그럼 도대체 어떻게 구하라는 얘기냐? 얘 두 근이 누굴까? 적기인 거야. 맞잖아. M이 기울기잖아.
그럼 오분의 십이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기울기의 곱이라고 했으니 이 기울기의 곱은 두 근의 곱이 되는 거지.
아, 그러네?
얼마? 오분의 십이가 답이 되는 거야. 이해는 가죠? 정리. 여기까지.
아싸.
이걸 바탕으로 네가 말한 게 뭔데?
왜 제가 말한 거 안 해줘요?
쌤 얼굴 나왔어요.
기억이 안 나요.
괜찮아.
네.
아니, 내가 말한 거 왜 안 해줘요? 뭔데? 기억이 안 나요. 이게 뭔 말이야?
아니, 아니 y는 뭐식이 나오는 거 없냐고요.
어?
그,
Y는 뭐라고 접선이 나올 수 없냐고?
Y는 뭐?
나올 수 있지.
예. 에?
나올 수 있지, 그것도. 원바퀴 점이 이렇게 그어지면 y는 뭐 삐삐가 될 거 아니야. 그거는 m으로 놓고 풀어도 답이 나와.
그래요?
기울기가 영이니까.
오.
어. 그러면 유형 십이는 너희들이 활용을 이용해서 풀어보시고 질문 받겠습니다.
네.
자, 일 티 하러 빨리 넘어가세요. 선생님이 숙제? 숙제는 좀 이따 문자로 찍어줄게. 지금 한 1시간 동안 자리를 비울 거야.
네.
어디 가요, 쌤?
그래서 일 티 하고 일로 넘어와. 알겠지, 너희들은?
아, 쌤 있잖아요. 저 한마디만 해도 돼요?
어, 한마디 하세요.
저 있잖아요.
엘티 보고 와.
일 티 보고.